모험이든 응. 장사든. 주소 게시판에 사람이 많이 몰렸네 나도 좀 보자 아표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날 줄은 몰랐네 연무전심처럼 이나즈마의 특색이 강한 경기는 마사코씨가 이길 줄 알았는데 예상대로네 오르치 아가씨 사건 파일은 신의 인기작이라고 스토리도 재밌고 일러스트의 폰타인 의상도 특색있었지 그리고 오르치 아가씨의 이미지가 카미사토 아가씨랑 어울리지 않아? 음, 오르치 아가씨는 승부욕이 강하고 장난도 좋아해서 카미사토 아가씨랑 전혀 다르지만 폰타인 옷을 입은 카미사토 아가씨도 또 하나의 볼거리겠네. 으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뭐라? 이거 봐. 게시판에 염무 전심 투표 선택지가 부탁해요 나의 여우 신선 궁사님 오르치 아가씨의 사건 파일? 잠깐만. 이나즈마의 사계절을 상징하는 의상 중에서 선택하는 거라고 하지 않았나? 언제부터 선택지가 라이트 노벨 주인공의 의상이 된 거야? 이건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야시로 봉행으로 가서 아야카에게 물어보자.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투표 상대를 헷갈렸어요. 오노데라 씨가 왔을 땐 이미 결과를 공개한 후였고요. 하, 비밀 유지를 위해서 투표함에 주제를 표기하지 않았더니 그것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될 줄이야. 어떻게 연무전심 의상 투표에 정말 문제가 발생했던 거였네. 여행자님 페이무님. 보아하니 두 분도 투표 결과에 대해 알게 되셨나 보네요 응, 우리뿐만 아니라 다들 이번 일에 대해 얘기하고 있더라 이제 어쩌지? 카미사토 아가씨, 이번 사고는 저희 책임이니 이번 일에 대해 제대로 설명하고 재투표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오누데라 씨 잠시만요 어쩌면 다른 해결책이 있을지도 몰라요 투표에 사고가 생겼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건 대회를 준비하는 우리 같은 사람들 뿐이에요. 일반인들은 투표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죠. 그리고 시범 경기에 요즘 유행하는 작품의 의상이 나와도 별다른 불만은 없을 거예요. 오히려 깜짝 이벤트라고 생각하겠죠. 보다 많은 사람이 이번 경기에 관심을 가지게 하는 게 저희의 목적 중 하나예요. 그렇다면 이번 사고로 생긴 결과를 사고로 규정해서는 안 돼요. 아야카, 그 말은 설마. 네, 차라리 이대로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지금 투표 결과에서 뽑힌 의상을 입고 마지막 시범 경기에 나가도록 할게요. 하지만 감히사토 아가씨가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소설 캐릭터의 의상은 연무복처럼 전투를 위해 만들어준 옷이 아닌걸요? 괜찮아요. 소설 속에 나오는 폰타인 스타일의 치마는 움직임을 방해하거나 하진 않아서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평소에 입는 옷과는 다를 테지만 적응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굉장히 침착하게 말했는데도 박력이 느껴졌어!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카미사토 아가씨의 말씀대로 하죠. 원래는 팬미팅을 위해서 준비한 의상이었습니다만 시범경기 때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며칠 내로 카미사토 아가씨의 몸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부탁할게요. 아야카 소설 캐릭터의 의상을 입고 시범 경기에 나가도 정말 괜찮아? 우리 앞이라고 무리하는 건 아니지? 걱정하지 마세요. 딱히 무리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조금 즐거운 걸요. 이전까지는 화려한 옷을 입고 시범 경기 무대에 오른다는 게 걱정되었어요. 과연 무대에서 관중들의 기대에 미칠 정도로 우아하고 아름답게 행동할 수 있을까 싶어서 말이에요. 하지만 소설 캐릭터의 옷을 입으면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요. 소설 속 탐정 아가씨는 제 멋대로의 장난을 좋아하기로 유명한 사람이니까요. 또 이렇게 하면 시범 경기를 보러 온 관중들도 전통 방식에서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겠죠? 아니, 실은 그게 다가 아니에요. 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언젠가는 평소랑 다르게 꾸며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여행자님을 처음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리얼과 몬드의 일상은 각자 특색이 있다고 했었죠. 그때의 저는 그런 이국적인 걸 직접 체험해 볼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어요. 하지만 과거에 품었던 바람을 이룰 기회가 지금 눈앞으로 다가왔죠. 게다가 어머니께서도 살아계실 때, 늘 다른 나라의 의상을 입어보는 것을 꿈꾸셨거든요. 덕분에 제가 어머니의 소원을 또 하나 이루어드리게 되었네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 특별한 의상이 깜짝 선물처럼 여겨지네요. 히히, 투표에 착오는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일이 되었네. 좋아, 이번 거는 잘 해결된 것 같으니까 이제 대장으로 가자. 네, 전여행행자의의실을을어요저저오오데라라와와의상사이즈를 확인한 후에 대의장으로 가서 경기를 관람하도록 할게요.